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거룩한 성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예배를 드리게 되어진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성선교교회 오늘 주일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 말씀을 나누기 이전에 십이월 이십구일 올 연말을 하나님 앞에서 마무리하면서 찬양과 말씀의 잔치를 열게 되었습니다. 일 부, 이 부로 나누어져서 찬양과 말씀의 잔치를 드리게 되는데요. 일 부는 우리 성광철 목사님의 찬양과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큰 은혜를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는 오후 다섯 시에 우리 성광철 목사님의 찬양과 그리고 주성선교교회 담임인 제가 하나님 앞에서 불신가정에서 목사가 되기까지 여러 가지 만났던 하나님의 귀한 손길들, 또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셨던 것들, 그 귀한 것들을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삼십 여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또 목회하시면서 받았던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간증하시는 우리 성광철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또한 불신 가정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손길을 가지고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던 하나님의 그 손길들을 간증하는 저희 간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놀라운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바로 그 시간은 정말 다른 시간이 아니라 바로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그 시간을 꼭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귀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성선교교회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큐티 생활과 또 여러 가지 하나님 신앙생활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로 선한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귀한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과연 선한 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와 세상은 누가 만들었을까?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오늘 나와 세상을 누가 만들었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시절로 다시 한번 돌아가면서 우리 카툰을 통해서, 만화를 통해서 말씀을 한번 받기를 원합니다. 아이가 자, 아름다운 이 세상은 누가 만들었을까? 라고 물었을 때 글쎄, 글쎄 그냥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이야기하니까 또 한 친구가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내가 알려주지. 그러면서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빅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대폭발을, 대폭발을 통해서 오늘 세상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 하나와, 그리고 둘째는 외계인이 지구에 내려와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이론이 있어. 이 두 가지 이론 중에 무엇이 맞을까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하, 정말 그럴까요?
그러면 빅뱅 이전에는 무엇이 있었고 외계인은 누가 만들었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어? 그게 <laughs> 몰라. 인터넷에 찾아보면 있겠지. 그러면서 발뺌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나오셔서 내가 잘 설명을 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이들을 앉혀놓고 설명을 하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 때 그 전에는 바로 온 세상은 흑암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길 위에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깜깜한 흑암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여 오늘 첫째 날을 맞이합니다. 그 첫째 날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빛과 어두움이 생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둘째 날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둘째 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무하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오늘 그 가운데서 궁창이 있고 또 물과 뭍으로 나누어졌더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삼일째 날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삼일째 날에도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천하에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니라 하시니, 자, 이때도 하나님께서 뭐 이르시되 하나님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오늘 땅과 바다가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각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르시되 말씀하시니까 바로 무엇처럼 그대로 되었더라 라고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사일째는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사일째도 보니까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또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아하, 이때 보니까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들었는데 그럼 이 두 큰 광명체가 뭘까요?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으로 만든 것이죠. 자, 하나는 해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 하나는 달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 그리고 수많은 별들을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해를 만드시고 달을 만드시고 그리고 별을 만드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일째 날에는요. 오일째 날에도 말씀하시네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예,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어, 생물들을 다 만들고 번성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바다에는 보니까 이렇게 물고기도 만들고 또 하늘에 나는 새와 여러 가지들을 다 만드신 이런 하나님의 기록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 날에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오, 하나님이 또 이르시네요. 하나님 뭐 하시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모든 종류대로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세상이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져 가고 또 그 만들어진 세상 속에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날은 어떻게 하셨나요? 일곱 번째 날은 하나님은 안식을 하시죠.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거치고 일곱째 날에는 안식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세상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의 어떤 종교에도 오늘 이 창조의 사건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더라. 오늘 빛이 만들어지고 어두움이 만들어지고 오늘 그 속에 하늘의 달과 해와 달과 별이 만들어지고 오늘 이런 생명의 기원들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는 종교는 이 땅에 한 군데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기독교만이, 성경만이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둘째 날에도 이르시되, 셋째 날에도 이르시되, 내라 하시니 넷째 날에 만드사 만드시고 다섯째 날에 이르시되, 여섯째 날에 이르시되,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첫째 날에 빛을 만드시고 오늘 넷째 날에는 그 빛에 오늘 해, 달, 별을 구체적으로 공간을 채우는 일들을 하십니다. 둘째 날에는 궁창을 만들고 공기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공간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다섯째 날 되니까 물고기와 새를 만들면서 그 공간 속에 그것을 채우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셋째 날에는 오늘 땅과 바다와 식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곤충과 짐승과 사람을 만들면서 그것을 채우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이 모든 일을 다 만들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은 토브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토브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심히 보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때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세상의 어떤 종교도 창조에 관하여 성경보다 더 정확하게 알려주는 책과 종교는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시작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다고 한다고 하면 성경 속에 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성경 속에 나오는 모든 기적과 내용은 다 사실이고 믿을 수밖에 없는 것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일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 원하는 것입니다. 자, 나와 세상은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으셨다고 하면 목적이 있었겠지요? 그 목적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첫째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세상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무엇하게 하자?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은 정복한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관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돌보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함께 잘 돌보시기를 원하는 마음, 바로 이 마음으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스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또 한번 살펴보면 창세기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땅을 갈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땅을 갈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다스린다라고 하는 의미는 통제하고 마음대로 짓밟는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잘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즉 다스린다는 의미는 잘 관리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오 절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땅을 갈 사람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바라볼 때에 그것은 오늘 그 땅에 가서 내가 직접적으로 일한 것까지도 우리가 포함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어, 시작을 하게 되어지면 종업원 주인이 따로 없잖아요. 종업원이 주인 노릇하고 주인이 종업원 노릇하고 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회사가 이렇게 커지고 발전하게 되어지면 자, 주인은 관리하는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종업원의 일을 하는 그것도 우리가 관리하는 일이고, 오늘 종업원을 관리하는 것도 또 관리하는 일이죠. 이렇게 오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성경의 본문은 인간의 목적에 대해서 또 하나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선하신 하나님이 맡겨주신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요. 누가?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한 일을 하기 위하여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가 그가 만드신 바라고 그랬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엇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오늘 무엇을 받았다? 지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전에 예비해 두셨다라고, 태초부터 예비해 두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행하게 하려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와 세상을 만드신 목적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잘 관리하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드러내는 일을 감당하게 하는, 선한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좀 더 한 발자국만 더 나아가서 선한 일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구체적으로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선한 일은 첫 번째, 오직 선하신 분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소요리문답의 제일 문답을 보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일 문답을 보면, 오늘 사람이 사람 되어진 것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겁게 하는 것이 하나님, 사람이 사람됨의 목, 제일 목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시편 오십사 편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주의 이름이 선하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밖에 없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누가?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한 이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먹든지 너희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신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만물이 주에게서 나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 오직 선한 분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이것이 선한 일의 첫 번째 오늘 구체적인 행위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다. 오늘 미가 선지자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보이셨다라고 말, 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오늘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정의를 행한 것, 정직하게 신실하게 옳은 말과 옳은 행동을 하는 것, 오늘 거짓이 판을 치는 세상 속에서 끝까지 진실을 말할 줄 알고 오늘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들이 오늘 정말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직자가 하는 거짓말 베스트 에잇이 있는데 그 가운데 바로 입사 지원 동기를 오늘 사십사 점 구 퍼센트나 거짓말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늘 입사 동기를 거짓말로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뭐 붙고 보자라고 하는 거죠. 붙고 나면 오늘 회사에 들어가는 동기하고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극심하게 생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오십 퍼센트나 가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거짓이 이 세상 속에 너무너무 팽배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도 정치인들도 얼마나 거짓을 많이 하는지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요. 언론도 믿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동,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입니다. 오늘 파울 요제프 벨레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오늘 이런 철학들을 가졌기 때문에 히틀러가 오늘 유대인을 그만큼 죽이고 오늘 사악한 사탄 노릇을 한 것 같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대중은 거짓말을 처음에는 부정한다. 그러나 그 다음에는 의심하지만 되풀이하면, 되풀이하면 결국 그것을 믿게 되어진다. 이것을 이 심리학을 요구, 이용을 해서 그렇게 그렇게 오늘 히틀러는 악을 향하여 달려갔던 것입니다. 거짓과 진실의 적절한 배합이 백 퍼센트의 거짓보다 더 큰 효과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중은 여자와 같아 자신을 정복하고 지배해줄 강력한 지도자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언론은 정부의 손 안에 있는 피아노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거짓을 온전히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구렁텅이 속에 들어갔던 것이죠. 사단은 거짓말장이며 거짓의 아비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다 났다라고 했습니다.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말미암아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그가 거짓말쟁이요 그는 바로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세상을 향해서 정직해야 되고 공의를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인자를 사랑하는 것, 즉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무슨 일이든지 마음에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웃을 주께 대하듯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언제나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과 매일 드리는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믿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내 삶의 모든 문제를 이기게 하시는 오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 우리는 성경을 읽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를 읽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를 읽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읽지만 세상은 우리를 읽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세상을 향해서 정직을 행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정말 주께 하듯 감당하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은 자니 오직 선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지 맙시다. 그리고 정직과 책임 있는 관리자로 살아갑시다. 하나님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주께 하듯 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늘 겸손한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큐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는 생명의 삶이라고 하는 십이월 달 아버지 날짜 있는 성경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거룩한 습관을 들이는 육십육 일 동안의 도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오늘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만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선하신 분 한 분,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지만, 우리는 주님을 믿지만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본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정직으로 나타내 보이게 하시고 부지런함으로 나타내 보이게 하시고 신실함으로 나타내 보일 수 있는 우리의 삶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성선교교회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할렐루야.